미라클. 질병의 한계를 치유하기 위해 가장 안전한 줄기세포를 연구하고 더 건강한 삶을 위해 변화해 나갑니다. 모두가 꿈꾸는 세상, 기적을 향한 새로운 기술, Lead to Evolution, 미라셀. 치유의 기적을 향한 도전. 모두가 건강한 세상을 꿈꾸는 미라셀은 미국 하버드 대학 줄기세포 도입을 시작으로 지속적인 연구와 자체 기술 개발을 통해 줄기세포 추출기인 스마트엠셀 런칭과 NET 보건신기술 그리고 FDA 승인이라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마침내 의약산업의 선진화를 위한 변화를 리드하는 줄기세포 전문기업이 되었습니다. 미래로 이끄는 기술의 혁신. 세포 추출 기술 관련 다양한 특허는 물론 FDA, CE 등 국내외 인증까지 획득한 스마트 엠셀은 total cell 분리 농축에서 압도적인 수치를 보이며 세포 생존율을 최대 99%까지 끌어올렸습니다. 또한 국내 유일 전 과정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하며 세계가 인정하는 독보적인 기술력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간단한 시술부터 전문 치료까지 배양하지 않은 자가줄기세포를 활용함으로써 가장 안전한 줄기세포 시술이 가능해졌습니다. 줄기세포로 모두가 건강한 변화. 성공적인 줄기세포 연구로 미용시술, 항노화, 예방의학, 그리고 질병치료까지 의학기술의 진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재생의학 특화 메디컬 플랫폼, 줄기세포 연구 및 개발, 세포 추출 및 보관 서비스까지 의학산업 영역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누구나 건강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의학 발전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합니다. 더 건강한 삶을 위한 도전, 혁신, 그리고 변화까지 미라셀이 이끌어갑니다. 줄기세포로 세상을 새롭게. Lead to Evolution, 미라셀.